안녕하세요, 설코디입니다. 린넨 셔츠인데요. 완전 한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린넨. 세탁해도 얘는 늘 그대로예요. 색상은 블루색이고 핑크하고 요리 두 컬러고요. 사이즈는 오 반에서 칠십칠까지 된답니다. 요렇게 뒤에는 요렇게 사링이 있어요. 굉장히 가볍고 시원한 소재랍니다. 금액은 육만 오천 원 되고요. 굉장히 시원하고 세탁해도 물 세탁해도 요대로입니다. 소매가 긴팔이라서 하나 있으면 아주 활용 있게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상품이 되고요. 지금 옆에 요 배기 바지가 아, 너무 예쁘네요. 얘가 청백인데 아주 얇은 한여름 소재예요. 얘는 배기 바지가 이렇게 예쁘게 나왔답니다. 허리는 고무밴드예요. 고무밴드가 돼가 있고 이렇게 여름에 입어주시면 너무 시원하고 예쁠 것 같네요. 이렇게요. 색상은 핑크하고도 핑크하고도 너무 이렇게 입어주시다. 아, 핑크 색깔 너무 예쁘다. 블루하고 핑크하고 다 이렇게 한여름에 너무 예쁘네요. 안에 나시 하나 입고 이렇게 단추 걸려서 이렇게 입어주시면 아주 예뻐요. 어, 청배기 바지는 사이즈가 오오 육육 칠칠 이렇게 나오고요. 색상은 진청이고 연청 이렇게 두 컬러가 됩니다. 금액은 육만 팔천 원 된답니다. 배기 바지 핏이 아주 예쁘게 나왔답니다. 위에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는 흰 남방 셔츠예요. 오만 구천 원 됩니다. 여름에 하나만 툭 입기에 아주 좋은 소재고요. 소매는 이렇게 팔꿈치 정도 가질 수 있는 이런 디자인이고 밑에 여기 스트링이 있어요. 셔츠가 청하고 이렇게 입어주시면 아주 이쁘고 색상은 흰색이고 곤색하고 이렇게 두 컬러가 나온답니다. 사이즈는 얘는 육십육부터 팔십팔까지 가능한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바지가 제가 입어보니까 핏이 이렇게 예쁘네요. 이렇게 이쁘고 요 남방도 이렇게 바지가 허리는 이렇게 고무밴드 대가 있고 바지가 핏이 이렇게 예쁘네요. 아, 예쁜 린넨 나시. 얘는 소재가 마하고 린넨이 들어갔어요. 좀 탄탄하면서도 굉장히 시원한 소재고 겨드랑이가 많이 안 파였어요. 하나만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고 목선도 많이 파이지는 않으면서 하나만 입고 외출이 가능한 그런 상품이 됩니다. 밑에 부분도 이렇게 금액은 오만 구천 원 되고요. 예, 니트 자체가 마하고 린넨이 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시원하면서도 가벼우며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상품이랍니다. 색상은 브라운하고 곤색이에요. 밑에는 이렇게 청하고 입어주셔도 되고요. 네, 흰 바지, 이렇게 통바지, 이런 통샘이라든지 이렇게 입어주셔도 아주 예쁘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면서도 하나만 외출되고요. 이렇게 짜임이 이렇게 예쁘답니다. 시원한 린넨 후드티입니다. 색상이 브라운인데 너무 고급스럽게 나왔고 너무 시원해요. 굉장히 가벼워요. 브라운하고 검정하고 요래 두 컬러고요. 금액은 육만 구천 원 된답니다. 사이즈가 육십육부터 팔십팔까지 가능한 사이즈예요. 밑에 이렇게 조리개가 있어서 조절이 가능하고요. 요렇게 지금 요 면 흰 바지 호는 제가 이렇게 입어보니까 너무 예쁘던데 시원하게. 네, 이렇게 입으니까 옆에 곤색 검정하고도 되고 브라운하고도 되고요. 이 바지는 면스판이고요. 길이는 구 분 내지 십 분 정도 된답니다. 통세미로 보면 됩니다. 많이 강한 통은 아니에요. 통세미고 이렇게 주머니가 있고 흰색하고 진베이지하고 두 컬러입니다. 금액은 오만 구천 원 된답니다. 사이즈는 오에서 칠십칠까지 나오는 사이즈고요. 바지가 핏이 아주 이쁘고 시원하게 나왔답니다. 통세미인데 길이가 요 정도 된답니다. 흰 바지를 제가 입었고 허리는 이렇게 사이즈가 칠십칠까지 나오고요. 뒷부분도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이렇게 굉장히 흰색인데 비침은 전혀 없답니다. 굉장히 시원하고 습한 소재예요. 위에 티사서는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드렸던 린넨 티인데 단가라. 제가 이를 살짝 올려가 입었답니다. 얘는 팔십팔까지 사이즈가 충분히 넉넉해요. 비침이 없답니다. 완전 린넨이에요. 후드티인데 아주 귀엽게 나왔어요. 귀여운 스타일. 이렇게 사링이 전체적으로 있답니다. 네, 사이즈는 육십육부터 팔십팔까지 가능해요. 굉장히 귀여운 스타일이고 뒤는 여기가 사링이 있어요. 목 부분 뒤에가 요 뒷부분이요. 여기 사링이 있고 굉장히 가볍, 가볍고 귀여운 소재. 요렇게 면하고 린넨이 살짝 섞여졌어요. 굉장히 시, 시원하고 요렇게 캉캉이 돼가 있답니다. 요렇게 캉캉. 그래서 빠르게 여름에 하나만 입기 아주 예뻐요. 시원하게. 색상은 베이지하고 아 브라운하고 곤색으로 보시면 되고요. 금액은 사만 구천 원 올라갑니다. 하나만 입고 외출이 충분하답니다. 청바지나 뭐 이렇게 흰 바지하고 입어주셔도 예쁘고 아주 귀여운 스타일이에요. 요번에는 캡나시예요. 소매가 약간 요래 있어가지고 하나만 충분히 외출이 가능하고 목선은 이렇게 약간 처지는 목선입니다. 얘는 하나만 외출할 수 있지만 아주 옷이 멋쟁이 옷이에요. 하나 가지고 계시면 다양하게 입을 수 있는 코디할 수 있는 상품이 됩니다. 금액이 삼만 원에 올라가고요. 사이즈는 칠십칠 반까지 가능하답니다. 색상은 크림색하고 검정하고 나오고 이렇게 여름 니트예요. 바지 위에 입어주셔도 되고 이렇게 스카트하고 입어주셔도 아주 예뻐요. 얘는 고방 스카트인데 치마 바지랍니다. 이렇게 린넨 바지 아주 시원하게 나왔답니다. 폭이 낙낙하게 나와가지고 여름에 입기 아주 시원하고 옷 입기가 아주 좋아요. 얘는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쁘고요. 옆에 가디건이에요. 요거는 여름 가디건인데 얘는 사만 원에 올라갑니다. 요렇게 입어주셔도 되게 예뻐요. 어, 얘 가디건은 흰색이나 옆에는 흰색이고 얘는 블랙인데 하나 가지고 계시면 한여름에 에어컨이나 어디 뭐 아무래도 좀 살랑할 때는 하나 그냥 어깨에 척 걸쳐 입으시기에 아주 멋스러운 옷이 되고요. 완전 여름 소재로 난 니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는 사이즈가 좋은 게 육십육부터 팔십팔까지 가능하답니다. 아, 여름 시원한 가디건요. 얘도 금액은 사만 원에 올라갑니다. 상품이 없어가지고 지금 올려요. 미니 영상에 올렸는데 계속 반응이 있는데 상품이 없어갖고 드리지를 못했어요. 오늘 이제 출고돼가지고 제가 올리는데 얘가 사이즈가 팔십팔까지 된답니다. 너무 좋아요. 소매는 네, 팔 부 정도 되고요. 가지고 계시면 굉장히 잘 입을 수 있어요. 얘는 베이지고 얘는 흰색이요. 이렇게 두 컬러가 나온답니다. 그냥 가방에 똘똘 말아 가지고 다니시면 아주 잘 입을 수 있고요. 제가 이렇게 살짝 걸쳐서 매장에서 저 추우면 이렇게 하나 그냥 걸치고 있답니다. 부담스럽지 않은 가디건, 가디건입니다.
밑에는 청하고 입어주셔도 네, 아주 예뻐요. 청하고 입어주셔도 하나 가지고 계시면 활용도가 아주 좋은 상품입니다. 그리고 옆에, 옆에 얘는 마예요. 소재가 마인데 색상이 너무 예뻐요. 얘는 체리핑크 블루예요. 요렇게 지금 완전 마입니다. 자켓으로 딱 입기가 색상이 너무 예뻐가지고 금액은 오만 구천 원 되고요. 소매 부분이 이렇게 돼가 있었어. 하나 그냥 좀 걸쳐 입기 아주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상품이에요. 색상이 두 컬러 다 아주 이쁘게 이렇게 나온 상품입니다. 이렇게요. 사이즈는 육십육부터 네, 칠십칠 반까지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색상이 너무 예뻐요. 린넨 블라우스, 예, 체크가 너무 예쁘죠? 알마니 체크가 이렇게 기본 체크인데도 굉장히 세련돼 보여요. 항상 체크 자체가 예쁘잖아요. 시원해 보이고. 얘는 금액은 오만 원이고요. 사이즈는 네, 육십육부터 어, 팔십팔까지 나온답니다. 팔십팔까지. 얘는 육십칠 입을 수 있고 팔십팔 사이즈가 나와요. 그리고 소매가 팔 부 딱 길이감도 얘는 적당하게 나왔답니다. 그리 짧지를 않아요. 입은 상태에서 앞은 살짝 작고 뒤는 조금 더 긴데 힙을 덮을 수 있는 그런 길이랍니다. 이렇게 뒤, 뒤에 단추가, 진주 단추가 하나 요렇게 있고 목선도 아주 예쁘게 나왔어요. 굉장히 시원하게 입을 수 있고 밑에는 블랙 바지나 흰 바지하고 입어주시면 아주 예뻐요. 그리고 이렇게 제가 우리가 기존으로 많이 파는 청, 통세미 이 바지는 항상 인기 있잖아요. 예, 이 바지는 계속 상품이 정말로 딸리는 바지죠. 입었을 때 아주 편하고 네, 뒤도 요래 예쁘게 나와요. 얘는 사이즈별로 다 나오잖아요. 팔십팔까지 스몰부터 엑스라까지 다 나, 엑스라지까지 나오는 바지고요. 바지 핏이, 얘는 바지 핏이 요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입은 상태에서 되게 예쁘게 나왔고요. 그리고 금액은 오만 오천 원에 올라가는 바지입니다. 지금 얘는 어, 면 린넨으로 보시면 됩니다. 면인데 스판력이 아주 좋아요. 스판력이 좋고 오늘 출고됐는데 제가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이게 옆에 통이 그리 늘어질 않아요. 이제 고객님께서 통도 적당한 통도 좀 보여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 상품을 구입을 했는데 또 너른 거 싫어하시는 분한테는 제가 또 추천드려요. 요 부분만 살짝 더 늘었답니다. 그러니까 아주 미니 배기로 보시면 돼요. 살짝 여기만. 그리고 밑에 부분 요렇게 이런 장식이 요래 있다 보니까 아주 멋있어요. 기본 바지에서 벗어났죠. 이렇게 디자인이 조금 색달라야 된답니다. 네. 얘는 또 사이즈가 오부터 팔십팔까지 나오는 사이즈랍니다. 바지가 너무 핏이 예뻐요. 습판력이 너무 좋답니다. 색상은 바, 어, 베이지하고 흰색하고 이렇게 나와요. 바지 핏이 예쁘고 가격은 오만 구천 원에 올라간답니다. 제일 인기 많은 바지가 얘죠. 얘는 또 살짝 배기죠. 살짝 배기고 앞에 큰 주머니가 요래 있고 면바지지만 외출이 또 가능한 바지예요. 바이오 면. 면이 아주 매끈하게 빠졌답니다. 여기서 블랙하고 세 컬러가 지금 진행되고요. 사이즈가 오부터 팔십팔까지 나오는 바지랍니다. 굉장히 면바지인데 고급스럽게 나왔답니다. 제가 지금 바지는 제가 입었죠. 핏이 이렇게 예뻐요. 살짝 요 정도 배기니까 가게 늘어진 않답니다. 힙도 이렇게 예쁘게 나왔고, 얘 블라우스요. 이렇게 한번 입으니까 너무 시원하고, 시원하고 좋네요. 이렇게 입으시면 되고, 또 얘는 이렇게 또 입어주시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얘는 실루엣 원피스랍니다. 이렇게 비쳐요. 근데 안에 속치마가, 얘 속치마가 너무 좋은 게 따로 분리가 돼가 있답니다. 다른 거는 이렇게 붙어 있는데 얘는 따로 분리가 돼가 있어서 얘 속치마 얘만 또 다른 옷에도 활용이 충분히 가능하고요. 너무 여성스럽고 예쁘네요. 금액은 십일만 원에 올라간답니다. 사이즈는 오 반분에, 오 반에서 육 반까지, 육십육 반까지 가능한 상품입니다. 너무 예뻐요. 아, 체인으로 된 너무 이쁜 가방이라서 제가 올려드려요. 네, 소재는 가죽이고요. 여기 깊어요. 깊어, 깊어서 뭐 파라솔, 물 이런 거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색상은 검정이고 핑크인데 두 컬러가 너무 예쁘네요. 금액은 팔만 오천 원 된답니다. 요렇게, 요렇게 너무 예뻐요. 요렇게 가방만 잡아주세요. 너무 예쁘네요. 굉장히 가벼워요. 가볍고 해서 제가 추천해드리는 상품이랍니다.
방울조끼요. 이렇게 원피스 입으시면 이쁘다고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입어주시면 됩니다. 방울조끼는 우리가 항상 나가는 거고요. 이 원피스가 원피스가 금액이 사만 오천 원에 올라가고 사이즈는 오 반에서 육 반까지 가능하고요. 얘는 이렇게 칸칸이 이렇게 한 칸, 두 칸, 칸칸이 돼가 있답니다. 너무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원피스랍니다. 이렇게 너무 예쁘네요. 린넨 원피스예요. 얘는 사이즈가 좋답니다. 육십육부터 팔십팔까지 충분해요. 굉장히 귀여운 원피스입니다. 흰 티셔츠 입고 그냥 하나 쭉 걸치면 되는 거예요. 금액은 팔만 오천 원에 올라간답니다. 물 세탁 아무리 구김 가도 상관없는 옷이에요. 편안하게 입기 좋은 상품. 시원해 보이지 않나요? 주머니가 요리 있고, 네, 귀여운 원피스랍니다. 스트라이프 원피스. 네, 여름 소재 아주 시원한 쿨 소재랍니다. 원피스. 근데 금액을 요번에 조절해서 구만 팔천 원에 나간, 나가게 됐습니다. 아주 가격도 저렴하게 나가고요. 칸칸이 두 칸인데 아주 불하지는 않아요. 약간 일자로 이쁘게 빠졌고 이렇게 주머니가 있고 소매는 네, 팔 부 소매 정도 요 정도 되네요. 색상은 보라, 브라운, 곤색 요래 세 컬러가 진행이 되고요. 사이즈는 육육칠칠 요렇게 진행이 된답니다. 아, 요렇게 제가 지금 브라운을 입었거든요. 요렇게요. 불하지는 않네요. 굉장히 가볍고 좋아요. 소매 길이도 요 정도면 적당하고요. 그리고 제가 들은 얘는 가방은요, 육만, 네, 육만 팔천 원에 올라간답니다. 여름 가방으로 아주 시원하게 나왔고, 요렇게 색상은 요렇게 두 컬러가 된답니다.